안녕, 소공이에요. 오늘 무엇을 가지고 놀까요? 오늘은 바로 바로 제가 기대 소리 들으시나요? 바로 바로 포켓몬빵! 이거는 꼬부기예요. 근데 여기에서 띠부띠부실 버리면 안 됩니다. 저번에 저 유튜브에서 봤는데 띠부띠 버린 사람, 아니? 아, 여기 있다. 일단 띠부띠부실 썩을 수 있으니까 빼놓을게요. 아, 있다. 일단 이건 여기다가 놓고 빵을 먹어볼게요. 왜 이렇게 가져갔지? 오케이, 맛있게 보여요. 먹어볼게요. 너무 맛있는데. 진짜 맛있어요. 뭐죠? 그 식빵 가루 막 그 뿌려져 있는 그 맛이에요. 일단 이만큼만 먹고 영상 끊고 이거 다 먹을 테니까 일단 스티커를 뜯어볼까. 띠부띠부실. 띠부띠부실가 찢어지면 안 되는데. 아, 너무 좋아요. 띠부띠부실 찢어진 것 같아요. 뜯어봅시다. 뭐냐? 여기 있다. 근데 저 뒤에 있나 앞에 있나 볼게요. 뒤에 있어요. 자, 일단 저만 볼게요. 피카츄 나왔어. 실제로는 145번 라플레시아. 라플레시아인데 살짝 안 좋은 것 같아요. 빵 좀 주세요! 여러분들.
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나와요. 피카츄라고 깜짝 놀랐는데 피카츄 모양이 보여가지고 피카츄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대요. 그래도 빵도 맛있고 이렇게 띠부띠부실 까봤는데 좋아요. 소빠가 이거 구한 거예요. 1시간 동안. 여러분들 이거 먹고 싶다면 6단지에서 1시간 줄 서가지고 해야 돼요. 안녕!